사람들은 기독교 예배와 예수님께 관심이 있습니다. 정확한 정보가 없어서 그렇지 기독교인들이 예배드리는 것이 무엇인지, 또 왜 저들은 한 주일에 한 번씩 꼭 정해진 날 예배를 드리는 것일까? 또 그리고 예수님은 누구실까? 그래서 저희들은 오늘도 일요일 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교회에 나왔습니다. 우리들은 일요일이라고 하지 않죠. 선데이라고 하지 않고 주일이라고 합니다. 주님의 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 자전을 합니다. 그래서 이 지구가 제자리에서 한 바퀴를 뺑그르르 돌으면은 그게 24시간이죠. 그래서 하루가 지나는 거예요. 그리고 한 달이라고 하는 것은 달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달도 자전과 공전을 하는데 달이 지구를 한 바퀴 이렇게 돌아서 가면은, 그래서 제자리로 돌아가게 되면은 그걸 우리는 한 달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음력 한 달은 조금 다르죠. 정확하게는 28일, 27.3일. 그래서 이제 윤달이 끼어 있죠. 그렇게 하다 보면 360일이 짝을 맞출 수가 없어요. 또 1년은 무엇입니까? 지구가 자체적으로도 한 바퀴를 돌지만 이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한 바퀴 돌아서 원위치하죠. 그렇게 되면 그걸 우리는 공전이라고 하는데 그게 365일이 걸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하루 또는 한 달, 1년 365일, 이거는 어떤 자연의 법칙하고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묘한 것은 뭐냐면 기독교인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예배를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떤 자연의 법칙, 태양이나 달하고도 관계가 없고 도대체 무엇인지 궁금증이 있죠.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안식일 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한 주일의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는 6일 동안 일하시고 7일째 되는 날 우리를 안식하도록 하시죠. 쉼이 있도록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제사 드리도록 하죠. 우리 기독교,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하냐면 유대인들하고 달라서 안식 후 첫날, 우리가 말하는 일요일, 그러니까 한 주일의 첫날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날은 어떤 날이냐? 안식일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첫 번째 날, 재창조와 관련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교회에서 그래서 이 주일이 중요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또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도대체 누구신지 예수님을 알아야만 믿을 수 있지 않겠어요? 무엇인가를 알아야 하나님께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일반적으로 직장인들은 상대방에게 처음 만나면은 명함을 줍니다. 그래서 명함을 주고받죠. 어떤 사람들은 아주 상세하게 자기 학력까지 기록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명함을 받게 되면은 아, 이 사람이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이구나, 어떤 사업을 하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더 많이 알려면은 다른 방법이 없어요. 명함 가지고 안 돼요. 자주 교제하는 수밖에 없어요. 자주 만나야 되고 자주 대화해야 되고, 그래도 한계가 있죠. 정확하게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자주 빈번하게 만나는 것밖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과연 예수님은 누구신가요? 사실은 교회 나오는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하면 참 어려워하죠. 아는데 잘 표현하기가 어렵죠. 간단히 설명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성경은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그 북쪽 지역을 여행하고 계십니다. 뭐 여행이라고 해서 놀러 가신 것은 아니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쪽을 지나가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 지명이 어디냐면 빌립보 가이사랴예요. 이 지역은 꽤나 유명한 지역입니다. 이방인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고 특별히 로마 사람들하고 헬라 사람들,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국제도시입니다. 그래서 외부인들이 많이 유입돼서 살고 있어요. 그러면 또 유명한 것이 뭐냐면 그곳에는 판신이라고 해서 판신을 섬기는 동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상숭배가 만연되어 있는 곳이에요. 하나님을 잘 모르는 곳이에요. 그래서 외국의 영향을 받았고 국제도시에다가 또 부유하죠. 이런 곳이니까 하나님하고는 거리가 굉장히 먼 이런 지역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얘들아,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너희들이 들은 것이 있지 않겠느냐? 묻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 다 평가가 다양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도 하고 저런 이야기도 하고 다양한 이야기를 말하죠. 근데 그것이 다 맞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나도 예수님에 대해서 궁금하고 예수님을 좀 더 정확하게 알고 싶잖아요. 알아야 또 믿을 수가 있죠. 예수님은 과연 누구신가? 예수님 묻는 거예요. 역사의 전면에서 지금 예수님은 제자들을 질문하고 있습니다. 얘들아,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예수님께서 이미 활동하기 시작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통해서 사람들이 이러쿵저러쿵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아, 저 예수라고 하는 자는 이런 사람이야. 이런 인물이야. 이런 일을 하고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죠.
근데 그들의 평가는 뭐냐? 제자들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들은 이야기예요. 자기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다 들었어요. 사람들 중에 더러는 뭐라고 말하냐면 저 예수는 세례 요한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례 요한은 이미 죽었지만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 하는 이야기가 파다하게 이스라엘 가운데 퍼져 있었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기득권 세력들을 비판했죠. 그리고 심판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게 되죠. 더러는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 어느 정도는 예수님에 대해서 근사치 가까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는 세례 요한이 아니죠. 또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약 시대에 나왔던 그 엘리야, 예수님 오시기 전 800년 전에 살고 있었던 그 엘리야라고 이야기를 해요. 말라기서 4장 5절에 보면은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는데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예수님 오시기 400년 전에 말씀을 하셨습니다. 엘리야가 오게 될 것이다. 엘리야를 보낼 것이다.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 엘리야는 누구냐면은 메시아가 오시기 전에 그것을 예비하고 준비하기 위해서 올 뿐이었어요. 사실 엘리야의 사역은 세례 요한이 감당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엘리야가 올 것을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400년이 지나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저분은 엘리야인가 보다. 지금부터 800년에 오셨던 그 엘리야인가 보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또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14절에 예레미야가 아니냐 이야기를 합니다. 예레미야는 예수님 오시기 전 한 550년 전 또는 600년 전 사람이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바벨론에서 멸망을 당할 때 그때 활동했던 선지자 중에 하나죠. 그는 눈물의 선지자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죠. 그리고 회개를 촉구해요. 한쪽을 잘 보면은 예수님이 하신 일하고 상당히 닮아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전혀 틀린 말이 아니라 일리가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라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예레미야라고 하고, 또 구체적으로 잘 모르겠는 사람들은 아마 선지자 중에 하나인가 보다. 하나님께서 수많은 선지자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주셨으니까. 그리고 그들을 깨우치셨죠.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하셨는데 그 선지자 중에 하나인가 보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지는 않지만 안 믿는 사람들도 예수님에 대해서 좀 알고 있거든요. 예수님이 이런 사람인가 봐, 이런 분인가 봐. 예수님은 이런 일들을 하셨지? 기독교인들이 예수를 믿는 거 아니야? 그들은 예수 믿는다고 이야기하니까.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그리고 현대인들은 예수님을 우리 가까운 중국의 공자, 그리고 인도에서 태어난 석가모니, 그리고 중동에서 태어난 무함마드, 예수님을 포함해가지고 4대 성인이라고 하죠. 뭐 그런 정도 알고 있어요. 4대 성인 중 하나, 인류 가운데 태어난 분들 중에 가장 훌륭한 분들, 고귀한 인품을 가지고 있는 이런 분 중에 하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사실 잘 모르고 있는 거예요. 정확한 이해가 아닙니다. 그런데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예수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는 제자들이 자신을 어떻게 믿고 있는지를 질문을 하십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럼 이제 됐어요. 그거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뭐라고 평가하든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해요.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서 간접 경험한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수님께서는 정곡을 찌르십니다. 가장 중요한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럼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 한 명 한 명에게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하죠. 이거 말고도 많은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아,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님은 이런 분인가 봐. 수많은 이야기를 하죠. 근데 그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뭐 그렇게 중요하겠어요? 그것이 그 사람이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이라고 해도 내가 그렇게 알고 있지 않고 내가 믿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죠. 어떤 아무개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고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그 경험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내가 모르는데. 그거는 다른 사람 이야기가 되는데. 아마 그 성경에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지 않으면 제자들은 적잖이 놀랐을 겁니다. 당황했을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성도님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하고 묻는다면 당황할 거예요.
쉽지가 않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굉장히 좀 충격도 받을 거고 기분 나빠할 수도 있을 거예요. 아, 왜 나한테 저런 걸 물어봐? 나 망신시키려고 그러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제자들도 아마 당황했을 거예요. 생각은 했지만 그렇게 깊이 생각하지 않았어요. 이게 도대체 뭐지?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되지? 어떤 답변이 옳은 것일까? 그러니까 제자들의 그 범주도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보다 훨씬 뛰어나게 많이 알고 있지는 못했을 거예요. 자기들도 그런 정도의 생각을 했을 거고 그런 지식이 있었죠. 그런데 그보다는 뛰어난 분이라는 생각을 했었겠죠. 아, 예수님이 도대체 보면 누구시지? 정확한 인식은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교회에 나오지만 예배가 무엇인지 예수님이 누구신지 생각 없이 나올 수 있어요. 생각을 했지만 이게 내 것이 안 되면 힘들어져요. 그러면 그냥 나오게 되는 것이죠. 생각 없이 교회 나오겠어요? 그렇지는 않은데 깊이 고민해 본 적이 없죠. 그래서 정확한 지혜와 지식이 없어요. 예수님 누구실까? 교회에서 믿는 분이지 저쪽 이스라엘에서 태어나신 분 막연하게 이렇게 알고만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것을 그냥 예수님에 대한 알고 있는 지식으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걸 믿음이라고 이야기하죠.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누구라고 하는지 이런 고백이 있어야 돼요. 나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하나? 나에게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에 대한 믿음 없이 교회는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누구신지 빨리 찾아야 되죠. 여러분, 오늘은 세상에서 말하는 대로는 카렌다에 일요일 이렇게 써 있거든요. 빨갛게. 그래서 오늘은 쉬는 날이에요. 할 일도 많고 직장인들은 좀 쉬기도 하고 낮잠도 자고 그래 내일 또 출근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교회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각별한 의미가 있다는 것이에요. 이날이 과연 무슨 날이고 우리는 또 무슨 일을 위해서 교회에 나온 것인지. 그때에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수님께서 물으실 때 시몬 베드로가 갑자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깨달은 바를 예수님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그는 뭐라고 말하냐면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야기를 했어요. 주님이십니다. 아무에게나 주라고 이야기하라는 거예요. 주인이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그 당시는 지금과 달라서 주종 관계가 분명해요. 주인과 종의 관계 확실해요. 주인은 종을 돈 주고 산 겁니다. 자기의 소유예요. 심한 경우에는 가축이나 똑같아요. 여러분, 이런 시대에 당신은 나의 주입니다, 주님이십니다 이야기한다는 건 상당히 심각한 이야기예요. 그 안에 무엇인가가 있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의 주인이다. 예수님을 향해서 당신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 고백은 뭐예요? 내가 종이라는 이야기예요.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 예수님이 2000년 전에 갑자기 이스라엘에서 요셉과 마리아라고 하는 엄마 아빠에 의해서 태어난 그런 사람이라는 고백이 아니에요. 이거는. 예수님은 누구냐? 2000년 전에 오셨지만 베드로가 고백할 때는 예수님은 30대예요. 그러니까 30년 전에 이스라엘에 태어난 그런 분이 아니라 태초부터 계신 분. 그러니까 그 고백 가운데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그런 고백이 있는 거예요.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 제2의 하나님이죠. 정확한 성자 예수 그리스도. 그런 고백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에게나 내가 당신은 나의 주인입니다, 주님이십니다. 이 고백 쉽게 되는 게 아니에요. 입으로는 그냥 할 수 있지만 믿음 안에서 그 고백이 되기는 어려워요. 주는 그렇게 이야기하는, 주님은 누구냐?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이거는 히브리어로 이스라엘 말로는 메시아죠. 이 메시아라는 의미는 뭐냐? 그리스도라는 말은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의미예요. 기름 부음은 아무나 받는 것이 아닙니다. 왕이나 선지자나 제사장이 기름 부음을 받죠. 특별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특별한 사명을 받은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특별한 임무를 맡은 자예요. 예수님은 누구시냐? 이스라엘을 위해서 오시는 왕이에요. 사실은 온 인류를 위해서 오시는 왕이죠. 유일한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어요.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한다는 것은 나의 구원자입니다, 구주십니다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 베드로는 어떤 고백을 했느냐면 예수님, 당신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또 하나는 어떤 고백이냐? 당신은 나의 구주십니다. 구원자십니다. 나에게 생명 주시는 분이십니다는 고백이 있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냐? 주와 구주가 되시는 분이에요. 주는 뭐 기둥주자를 쓰죠. 주인이시고 나의 구주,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아버지는 요셉이고 어머니는 마리아. 그래서 사람으로 태어났지만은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거예요. 어머니 마리아의 몸만 빌린 거예요. 그냥 부부관계에 의해서 부부로서 태어난 자녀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마리아의 몸을 빌려가지고 거기서 자라나도록 잉태토록 한 거예요. 그리고 마리아의 유전자도 하나도 가지고 있는 것은 없어요. 실상은. 아버지 요셉의 유전자도 하나도 받지 않았어요. 왜 이분은 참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참 하나님이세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이야기는 뭐예요? 과거에도 계셨고 현재도 계시고 미래에도 계시다는 거예요. 역사의 주인이세요. 여러분, 우리는 유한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나이가 먹고 40이 되고 50이 되고 60이 되고 70이 되고 80 되고 90 되고 100살이 되고 100세 시대라고 하지만 100세까지 사는 분이 몇 분이나 되겠어요. 때가 되면 우리는 다 이 땅을 떠나게 되죠. 근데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거예요. 살아계시다는 것이 중요해요. 잠깐만 활동하신 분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히브리서 13장 8절에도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해요. 이 이야기는 뭐예요? 우리같이 유한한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무한하신 분이에요. 한정된 힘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그분을 또 신으로 섬길 수가 있겠어요? 어떻게 그분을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 예수는 누구냐? 지금도 우리 가운데 나의 주가 되시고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 이 베드로가 정말 짧은 한마디를 했는데 정확하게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올려드린 거예요. 고백을 한 거예요. 이런 고백이 베드로 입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를 칭찬하십니다. 그리고 복에 대해서 말씀을 해요. 그 올바른 신앙 고백을 하는 그 베드로를 향해서 예수님은 축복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 성경 뭐라고 말씀하세요? 네가 지금 나에 대해서 고백한 것이 인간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어떤 공부해서 지식적으로 알게 되고 누가 이야기해줘서 가르쳐줘서 또 내가 연구하고 잘 탐색을 해가지고 깨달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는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없죠. 그걸 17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해요. 이렇게 깨달아간다는 것이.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과정도 내 힘만 가지고는 참 쉽지가 않아요.
하나님께 구하셔야 돼요. 내가 주님을 더 깊이 알 수 있도록, 깨달아갈 수 있도록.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그 아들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 예수님의 신비를 계시해 주셨죠. 가르쳐 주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이 베드로의 믿음과 그의 고백 가운데 교회를 세울 것이라고 말씀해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18절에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너는 베드로라. 베드로라는 말이 자체가 반석이라는 의미의 큰 바위 있죠. 지금이야 기초를 튼튼하게 하지만 파일을 박죠. 전봇대보다도 더 두껍고 기른 걸 파일을 박아가지고 그래도 그 위에다 건물을 지으니까 건물이 흔들리질 않아요. 옛날엔 그럴 수가 없지. 기술이 없어요. 그러니까 반석 위에 집이면 집이 가장 튼튼해요. 베드로의 이름은 뭐예요? 베드로라는 뜻 자체가 반석이라는 뜻이 큰 바위. 근데 주님 뭐라고 말씀해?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그 반석. 베드로도 반석이고 이 반석. 베드로의 그 고백 위에 세우시겠다는 거예요. 교회가 거기에 세워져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음부의 권세는 뭐냐? 음부는 뭐냐면 쉽게 이야기하면 죽은 자들이 가는 거예요. 죽은 자들이 가는 문이 입구예요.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죽음의 문이에요. 그 죽음이 이기지 못할 것이다. 인간에게 가장 강력하게 도전하는 게 뭡니까? 다른 거는 인간이 다 극복할 수 있는데 죽음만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죽음을 이길 장사가 누가 있어요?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심각한 말씀을 하는 거예요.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예수님의 교회를 세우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교회가 크든 작든 예수님의 교회지 이게 개인의 교회가 아니에요. 목사의 교회가 아니에요. 성도들의 교회도 아니에요. 주님의 교회예요. 근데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가 없어요. 그 죽음의 문, 그 어둠의 세력들이 교회를 이길 수가 없어요. 어떤 사상이나 철학, 공산주의, 다른 아주 극단적인 종교든 무슬림 같은 것들이 공격을 하고 사람을 죽일 수는 있을지 몰라도 교회를 넘어뜨릴 수는 없어요. 근데 이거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교회예요. 누가 교회를 넘어뜨릴 수 있겠어요? 잠시 교회가 사라지는 듯 하지만 교회는 지난 2000년 역사 가운데 그렇게 살아있었던 거예요. 생명력 있게 살아있었던 거예요. 누구도 이걸 파괴할 수가 없어요, 교회를. 우리는 누굽니까? 이 교회 안에 성도들이에요. 예수님께서 세우신 교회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근데 예수님은 아주 중요한 말씀을 또 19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우리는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면 예수님께서 천국 열쇠를 베드로에게 줬지만은 베드로에게 주셨다기보다는 교회에 주셨다고 볼 수가 있어요. 베드로 한 명에게만 주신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포괄적으로 보면 교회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교회에 열쇠라고 하는 큰 권세를 주셔서 무슨 열쇠? 천국의 열쇠를. 그래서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하늘에 있습니다. 이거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겠죠? 근데 이 교회를 통해서 서로 연결돼요. 교회를 통해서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을 살고 있지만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돈이 많고 적고 내가 하는 일, 나의 학력, 빈부격차, 피부색 이거 아무 상관이 없어요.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지만 그래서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베드로 그 고백 위에 세운 교회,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교회. 그래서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는 이 교회 안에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통해서 주님께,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죠. 예수 그리스도라는 통로를 통해서. 여러분, 교회는 성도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세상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직 천국을 가지 않았지만 천국의 삶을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이에요. 사람들이 이 비밀을 잘 모르죠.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 일요일에 할 일이 많은, 타산같이 많은 이날, 주일날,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 재창조가 이루어진 날, 이날 주의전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것이에요. 오늘도 살아계신 그 하나님은, 여러분, 이 교회는 예수님을 찾는 자들에게 진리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진리로 인도하셔요. 그래서 마지막 때의 교회는 주님의 허락하신 그 권세 위에 서 있어요. 비록 우리는 개인적으로 연약해요. 잘 넘어집니다. 낙심합니다. 눈물 집니다. 근데 우리는 누구냐? 주님께서 세우신 그 교회의 성도들이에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는 거예요. 교회는 건물이 아니에요. 내가 교회예요, 바로. 여러분들이 교회예요. 우리가 다 모여서 교회를 이루는 것이에요. 성도가 교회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베드로의 그 고백 위에 굳건하게 세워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했던 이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다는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 고백을 가지고 우리는 이 땅에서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주님은 교회를 통해서 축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통로는 교회예요. 교회를 통해서 성도들을 축복하시는 거예요. 교회를 축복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감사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악의 권세로부터 보호하실 거예요. 이 놀라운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교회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하고 순종하는 자들, 베드로와 같이 고백하는 자들, 그리고 순종하는 자들, 이들에게는 천국문이 활짝 열려 있는 거예요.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누가? 우리 주님께서. 바로 오늘 베드로가 고백한 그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인도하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베드로의 고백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돼서 천국의 삶을 이 땅에서도 맛보고 영원히 맛보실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비록 이 땅을